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4월 16일 목요일 매일성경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에스겔 34장 17절부터 31절까지 말씀입니다. 34장 17절부터 25절까지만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의 양떼 너희여, 내가 양과 양 사이와 숫양과 숫염소 사이에서 심판하노라. 너희가 좋은 꼴을 먹는 것을 작은 일로 여기느냐? 어찌하여 남은 꼴을 발로 밟았느냐? 너희가 맑은 물을 마시는 것을 작은 일로 여기느냐? 어찌하여 남은 물을 발로 더럽혔느냐? 나의 양은 너희 발로 밟은 것을 먹으며 너희 발로 더럽힌 것을 마시는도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나 곧 내가 살찐 양과 파리한 양 사이에서 심판하리라. 너희가 옆구리와 어깨로 밀어뜨리고 모든 병든 자를 뿔로 받아 무리를 밖으로 흩어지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양떼를 구원하여 그들로 다시는 노략거리가 되지 아니하게 하고 양과 양 사이에 심판하리라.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지라. 나 여호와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내 종 다윗은 그들 중에 왕이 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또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맺고 악한 짐승을 그 땅에서 그치게 하리니 그들이 빈들에 평안히 거하며 수풀 가운데서 잘지라. 아멘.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평화의 왕 예수 그리스도, 평화의 왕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과 백성 사이에서 일어났던 일입니다. 어제는 이스라엘 백성과 종교와 정치 지도자들 사이에서 일어났던 그러한 악한 행위였습니다. 근데 오늘은 양과 양 사이에서 강한 양과 살찐 양, 그리고 약한 양, 그 사이에서 일어났던 억압과 또 따돌림과 또 고통을 주는 일들이었습니다. 결국 살찐 양들은 야윈 양들과 약한 양들과 병든 양들을 못살게 흩어버리게 자꾸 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말씀을 통해 결국은 참된 목자를 세우는데 그가 다윗이다, 이렇게 에스겔이 예언합니다. 그러나 사실상 이것은 궁극적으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왕으로 오시고 목자로 오시는 것을 예언하는 예언의 사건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제목을 평화의 왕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세워봤습니다. 여러분, 현대사회의 가장 큰 특징은 스트레스와 또 공허함 등으로 통해서 불안과 두려움으로 우리는 하루하루 보내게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인들의 가장 많은 병 중에 하나가 불안증과 또 우울증과 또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또 공황장애라든가 그런 것들이 일어나는 이유는 바로 마음의 진정한 평화, 평안이 없기 때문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진정한 평화의 왕이 오시고 또 우리에게 약한 우리들에게 왕이 되시는 분이 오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부분 17절에서 22절까지는요. 악한 양과 또 약한 양에 대한 싸움에 대해서 나옵니다. 약한 양과 살찐 양이죠. 약한 양은 늘 불안합니다. 왜냐하면 강한 양에게 뿔로 들여박히고 또 자기들이 먹던 것을 다 더럽혀 놓아서 약한 양들이 가서 먹으려 할 때 그 꼴과 물을 먹지 못하기 때문에 늘 불안하고 언제 또 자기들에게 피해를 당할까 힘들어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 인간 사회에서 똑같습니다. 좀 권력이 있고 좀 자기가 잘났다 싶은 사람들이 약하고 또 소극적이고 또 이런 사람들을 억압하는 거 보면은 참 같은 사람끼리 저럴 수 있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이 같은 양끼리, 소위 말해서 같은 이스라엘 백성끼리도 이런 일이 있었던 것입니다. 믿음의 공동체 안에 이런 일들이 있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강한 양의 특징은 뭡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삽니다. 그러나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가져와서 멸망당하는 것이 강한 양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처럼 약한 자가 은혜로 승리하고 오히려 약한 자가 강하게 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끝에 승리를 얻게 되는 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약한 양들을 하나님이 구해 주시는데요. 오늘 두 번째로 보면 그런 약한 양을 위해 한 목자를 세우겠다. 그가 바로 다윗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다윗 왕은 하나님의 참된 왕으로 인정받는 왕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 왕은 자기도 양일 뿐이지 진짜 왕은 하나님이라고 늘 고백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참 좋아했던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를 내 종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23절 중간에 보면 그는 내 종 다윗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다윗을 자기의 목자로 삼는 것을 기뻐하셨고 다윗도 자기의 참된 목자이자 왕을 하나님으로 생각하는 것을 아주 즐겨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신약에 오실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그런 인간 왕으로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다윗이 우리의 구원자는 아니지만 다윗이 그 백성을 위해서 자기가 헌신하고 전쟁에 나가 승리했듯이 그리스도께서 양된 우리를 위해서 결국은 헌신하고 우리를 지켜주고 자기를 희생해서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예표로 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하나님은 화평의 언약, 다윗이 있는 동안에 평화를 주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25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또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맺고 악한 짐승을 그 땅에서 그치게 하리니 그들이 빈들에 평안히 거하며 숲을 가운데 잘지라.
하나님의 평안이 이스라엘 가운데 세워지게 된다. 한 목자를 세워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참 목자는 누구입니까? 우리의 부모일 수도 있고 또 우리의 선배일 수도 있고 우리의 스승일 수도 있지만 진짜 목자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화평의 언약을 맺어서 결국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나아가 승리를 맛보게 하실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이 여러분과 하나님 사이에 화평의 왕이 되어주셨고 화평의 왕 안에서 또 복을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그 내용이 오늘 26절부터 31절 끝까지 나오는 내용이 바로 평화의 왕 안에서 누릴 복입니다. 결국은 그 땅에서 우리는 좋은 땅에 살게 되고 수치를 당하지 않게 되고 기근으로 멸망하지 않게 되고 결국은 푸른 초장에 풀을 뜯는 양처럼 평안을 누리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평안을 줄 수 있는 분은 평화의 왕이어야만 평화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평화의 왕이시고 겸손의 왕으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에게 참 평안과 참 구원과 참 희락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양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리가 되고 늑대가 되고 강한 자가 되지 마세요. 하나님 앞에 한 사람으로 아, 서 있구나. 나는 흙덩어리일 뿐이구나. 이것을 깨달을 때 창조자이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우리는 그분을 찬송하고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참 목자 안에서 완전히 여러분의 신분이 이제 참된 양으로 바뀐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양은 그저 목자의 음성을 따라 또 그분의 인도를 따라 푸른 초장으로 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럼 푸른 초장에 가서 양은 풀을 뜯고 또 쉴만한 물가에서 물을 마시면 되는 것이 양의 신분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안에서 참 평안을 누리고 또 참 행복을 누리시는 그러한 참된 인생 되시기를 오늘 이 아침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불안하고 또 고통스럽고 두려운 시대 가운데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고 참 희락과 화평을 주시는 왕으로 우리 주님을 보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님을 따르는 참된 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내 생각, 내 계획, 또 내 힘과 능력을 내려놓고 주님 안에 참된 평안을 누리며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시고 또 우리의 모든 것에서 하나님 평안과 구원을 허락해 주셔서 여전히 나의 왕이 되신 주님을 찬양하는 참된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